회왕의 아들 경양왕, 회왕이 죽은 뒤에 경양왕이 올라가는데 이 아들도 역시 자란을 갖다가 지금의 국무총리격인 영윤이라고 하는 벼슬에다가 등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거의 대부분이 근상과 정치적 입장을 같이 하는 인물들이 회왕 곁에 있었어요. 자, 그리고 진나라에는 바로 이 장이라고 하는 아주 걸출한 인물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삼려대부가 무슨 직책이냐 하면은 지금 일종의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회왕 곁에 있으면서 회왕의 모든, 모든 외교적 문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기초해주는 그런 일을 한 게 바로 굴원이었어요. 아주 글재주가 뛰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래서 회왕의 옆에 두고 굉장히 총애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떤 조직 내에서 어, 나이도 어린 애가 갑자기 들어오더니 높은 사람의 애정을 혼자 다 받는다. 그러면은 그 옆에서 오랫동안 봉사해오고 일해온 사람들은 불만을 갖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굴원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어, 물론 사서에서는 이제 근상이 상당히 질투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모함을 했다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회왕이 그 근상의 말을 듣고 굴원을 쫓아냅니다. 그래서 한번 유배를 가요. 그래서 유배를 가서 떠돌아다니다가 안 되겠으니까 이제 다시 굴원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근데 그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때 사건이 있었죠. 바로 이 장이라고 하는 인물이 굴원이 쫓겨났어요. 딱 찬스가 온 거죠. 예, 그래서 회왕에게 제의합니다. 회왕이 갖고 싶어 했던 진나라 땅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상오 땅인데 이 상오 땅 육백 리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장이가 초나라 회왕한테 제의를 한 거죠. 어, 왕께서 항상 갖고 싶어 하시던 상오 땅 육백 리를 드릴 테니까 제 나라하고 동맹관계를 끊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죠. 회왕의 귀가 솔깃해요. 이 땅이 너무나 갖고 싶었는데 제 나라하고 동맹관계를 끊으면 이걸 주겠다니 좋다. 네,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동맹관계를 끊었습니다. 그랬더니 장이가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나는 육리를 준다 그랬지 육백 리 준다고 말한 적 없습니다. 회왕이 노발대발했죠. 어이 사기꾼. 예, 그래갖고 화가 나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나 초나라는, 진나라는 이미 강한 나라였고, 어, 막 뜨는 태양이고 초나라는 지는 태양이에요. 졌습니다. 게다가 자기네 땅도 오히려 더 뺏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왕이 뭐 이제 혈압이 있는 대로 올라가가지고 뭐 너무 화가 났죠. 방법이 없으니까 유배가 있던 굴원을 불러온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굴원의 말을 잠시 듣는 듯 하다가 굴원이 제 나라에 잠시 가 있는 사이에 초나라에서 이제 아니 진나라에서 장이를 미안하다 그러면서 사과한다 그러면서 초나라에 보냈습니다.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 옆에 있는 측근 인물들의 도움으로 장이가 또 풀려나서 자기 나라로 그냥 돌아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은 진나라에서 회왕을 또 초청을 해요. 우리 이제 잘 지냅시다. 그러면서 왕께서 한번 우리나라에 오시지요. 그리고 진나라에서 회왕을 초청을 하는데 굴원은 가지 말라고 말렸죠. 그때 나온 말이 바로 진나라는 호랑지국이다. 호랑이와 이리와 같은 나라다. 그러니까 가지 마십시오. 가시면 큰일 납니다.
근데 회왕이 그 말을 안 듣고 갔어요. 그러다 결국은 진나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바보 왕이죠. 말 좀 들어야 되는데 말을 안 듣고, 좋은 말은 안 듣고 그냥 귀가 솔깃해가지고 갔다가 진나라에서 그냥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인 경양왕이 즉위를 했지만 여전히 나라는 이제 거의 다 망한 상태가 됐죠. 그래서 굴원이 이제 결국은 초나라 땅을 버리지도 못하고 회왕을 배신하지도 못하고 결국은 멱라수에 뛰어들어서 스스로 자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굴원이라고 하는 인물이 선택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당시 진나라에서도 굴원을 굉장히 탐냈어요. 인물이니까 자기 나라로 불러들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굴원은 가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굴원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 말하자면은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어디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전국시대라고 하는 그 시대 자체가 지금의 뭐 무슨 민족국가 개념에 애국심에 호소하고 이런 게 없던 시대였기 때문에 내 지식을 사줄 수 있는 왕이 있다면 어디든지 가던 시대였습니다. 굴원이 어디로 떠나도 아무도 욕을 안 해요. 그런 시대였지만 굴원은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초나라 땅을 굉장히 사랑했던 인물이다. 어리석은 왕이지만 회왕은 그래도 내 왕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끝까지 갖고 있었다는 인물입니다.